일단 2라운드 목표는 저희가 이제 좀 마지막 뭐 시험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제 롤드컵을 가는 게 최종 목표고요. 아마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텐데 이제 팀원으로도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해서 롤드컵 진출 하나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크산테 대 레넥톤 하면은 크산테 정복자 들라고.
정복자
처치 들면 못 이기잖아.
정복자 들어도 져.
정복자 들고 1렙부터 존나 패면 이기지.
1렙 맞대면 레넥톤 이겨.
뭔 소리야. 정복자 들면 이기지 형. 스킬 쿨이 그렇게 차이 나는데.
아니 솔킬 좀 딸 수 있지 기인이가.
봐봐. 평, Q, 레넥톤.
지렸다.
평, Q,
지렸다.
봐봐.
평, Q,
거기서 레넥톤이 거리 조절, 거리 조절. 다시 Q cool 돌 때 평 Q. 그러면 유지력이 레넥톤 훨씬
레넥톤 1렙 Q cool 8초 아니야?
어?
9초인가 8초인가 그래.
넌 알아야지 그거를.
9초인가 11초인가?
아, 그걸 알아야지 네가 top laner인데.
9초 아니야 11초.
형 잭스 대 그라가스도 라인전 보여주면 안 돼?
잭스 대 그라가스? 기인이 미니언 탁 치다가 그라가스 CS 때 이게 놀래다가 배치기 딱 맞고 뒤로 밀려난 다음에 E 못 맞추게 Q하고 그렇게 CS 20대 차이.
잭스 대 그라가스 누가 이겨?
잭스 대 그라가스? 잭스가 이기지.
누가 이겨?
많이 안 들어.
미안해 형은 챌린저나 찍고 좀 말해.
아까 이따 1대1 뜨자니까 1대1 뜨자니까 무서워가지고 도망가.
이 새끼 말하라고. 아니, 형 챌린저나 찍고 말해.
아 일단 1대1 뜨자고 나 잭스.
아니, 챌린저나 찍고 말하라고.
아 그냥 뜨자고. 왜 뜨자니까 저거 안 해.
형 근데 챌린저와 챌린저 사이권은 좀 클래스 다르긴 해.
이제 브리온전 처음에 했을 때 좀 되게 위험하게 이겼다 해야 되나? 좀 브리온이 생각보다 좀 기세가 좋았고 이제 저희가 좀 부족한 부분들이 좀 나와가지고 이제 그 점에서 좀 집중 연습 과정 때 뭐 픽 같은 거든 좀 비슷하게 할 것 같기도 한데 상대가 변화를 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면서 상대 픽에 맞춰서 좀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Come on, join me in your bed. I do your baby. But you going to the 와! 야, 나 상한 거 먹었나? 어, 역대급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좀 닥쳐.
아, 뭐 어쩌라고, 뭐.
야, 어떻게 해줘? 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달라고.
대신 저거 먹어줘?
야, 공감해줘? 어, 괜찮아? 보성아!
너 새끼 꼬라지 마.
괜찮니? 아니, 뭐 어떻게 해달라고, 그지? 맞아.
그렇죠.
아펠 다시 한번 그래서 이게 선초시계.
달려보죠.
아, 근데 이게 앞에 바로 터지는데요.
이게 선초시계를 쓴다고 썼는데.
야, 들어갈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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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천천히 천천히. 한 빠져, 한 빠져. 얘네 노플이야, 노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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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잭도 위험해요.
해나도
모거리 위험해요. 모거리.
그리고 뒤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야다 보니까
아, 빠지고. 잭스 이빠졌어, 잭스 이빠졌어.
잭스 볼게, 잭스 볼게, 잭스.
이기긴 하네. 아칼리 잭스 잭스를 들어서 잡았어요. 아, 그리고 아칼리
얘네 건다 건다 건다.
간다 간다 간다. 앞에부터 앞에부터.
나 W 10초, W 10초. 야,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좋아 좋아 좋아.
앞라인 앞라인.
부활 카리스가 들어가긴 했는데 어렵고 부활의 모건 그리고 상대가 밀고 나옵니다.
예.
밀고 나옵니다. 밀고 나와요. 밀고 나와요. 밀고 나와요.
근데 뭐 사실 지금 계속 잘하고 있는 건 맞는데 이제 뭐 아직 이제 시즌이 많이 남기도 했고 이제 경기도 좀 많이 남아서 좀 계속 집중하면서 해야 될 것 같고, 어차피 시즌 중에 뭐 다 이기면 좋겠지만 어차피 지는 판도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때 잘 추스리고 이제 다음 경기 잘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맞아.
아, 갔다 왔어.
아, 또 가져.
뭘 또 가져, 너
서포터 파람이가 서포터 해야 되겠네. 괜찮아? 너 미드 가서 대포 먹어 어떡해?
닥쳐.
가자, 한시야. 제발 한 번만.
한시요.
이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뜨거워, 뜨거워.
요네. 얘네 요네. 야, 빠져, 한 빠져.
난 볼게, 볼게.
오케이, 보자 보자 보자.
맞아 맞아 맞아. 아티라, 앞에 앞에.
나 요네, 바로 요네.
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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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네.
뒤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뒤를 뒤로 하는데 뒤 잡고 싶어요. 일단 피했고요.
적대적인 수.
역으로.
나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W 줄게. 캐넨 노플, 캐넨 노플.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핑퐁이 왜 이러죠?
그리고 라이프까지 위험 끝내버립니다. 안쪽입니다.
일단 해방된 의지 최대한 하면서 운명몽이
들어갔어요. 제대로 잡아냅니다.
여타면 들어갈 생각 운명몽이
뒤로 밀었는데 들어갑니다. 빙빙할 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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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알레스타 잡힙니다.
그리고 초시계.
그냥 그런 거 잘 맞췄으면 될 듯? 얘 캠프 먹으면 어쨌든 코어 나오는 거라서 그 중요도가 뭐 어떤 건지 그냥 그거 맞췄으면 될 것 같아.
아까 얘기하자. 어차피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런 거만 좀 잘하자.
중요해. 좀 뭐 야 조합 보고 천천히 하라고 하는 게 왜 안 중요한 거야 자꾸. 다음 판에 천천히 하자고 하는 건데.
근데 뭐 이번 판도 이길만 하긴 했어.
위치 보면서 맞춰야 되는 것도 중요한 거고 밑에 캠프 먹을 게 아니라 위치 맞춰서 케어하자는 건데. 블루 하자?
네, 저희 블루.
아니 니코 그럼 200까지 살리면은 저희가 세주 300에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우리가 니코를 밴을 해도 되긴 하는데 뭐 니코 뭐 이런 식으로 밴하는 거지.
야, 이렇게 하자. 요네를 밴하면 니코를 밴하고 우리가 그러면은 세주 가져오면 되지 않아?
세주는 쟤네가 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애니 먹고 우리가. 세주가 1, 2ban에 안 돼 있으면 이제 우리가 먹는 거지. 3ban에.
그냥 요네 니코 밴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3ban을 우리가 한 거잖아. 1, 2ban에 얘네가 안 건드리면 니코 세주 중에
트타 요네 니코 이렇게?
그러면 얘네가 세주, 비에고, 애니 밴하면 우리
아야 체력 빼는 거 이용해서 뭐 해야 되거든요.
에이밍이 잡아냅니다.
에이밍의 완벽한 에임. 솔로. 근데 mid.
야 빼면서 가야 돼. 빼면서 가야 돼. 빼면서 가야 돼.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야 나르테 이거 빼면서.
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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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여, 야 보여.
위로 위로.
레넥톤과
나 괜찮아, 풀 쓸게 오면. 어잉?
야 이거 한번 볼게, 한번 볼게.
나르.
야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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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여기서
나이스. 나 걸렸어.
야 노티.
볼게.
나 한 빠지고. 나르.
앞에부터 앞에부터.
나 쏘줄게.
야 빨리 마, 빨리 마.
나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앞에부터.
야 비에고 비에고.
가죠.
자야 너무 자야 너무 자야 너무 자야 너무 자야 누구야 알아봐.
에이밍 궁극기 있고. 야 게이트
더블 킬 달려갑니다. 더블 킬에서 또다시 트래플 킬. 에이밍.
그냥 연승을 자꾸 신경을 쓰다 보면은 조금 티가 나요. 신경 쓰이고 그게 또 선수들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진짜로 최대한 그냥 신경 안 쓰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세트도 차라리 이렇게 해서 마음이 좀 홀가분, 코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홀가분하고요. 한 세트 신경 오히려 좀 편안하게 다음 경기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 연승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냥 신경 안 쓰고 최대한 좀 우리가 잘 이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한화전 전에 계속 연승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연승 끊긴 거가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승 계속 이어갔으면 좀 부담감도 어느 정도 있었을 것 같아서 그냥 연승 끊긴 게 오히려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동생이가 이삭 토스트 맛없대요. 그래? 그래서 여기 진짜 맛없대.
근데 우리 집에 있는 이삭 토스트 지점 진짜 맛있어.
거의 어딘데? 일산?
네.
일산 킨텍스점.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점.
어.
현대백화점에 이삭 토스트가 있어?
네.
현대백화점점.
그 현대백화점 옆에 쇼핑몰 붙어있다 거기.
현대백화점점?
일산 킨텍스점 현대백화점점 비니 엉덩이 몽고반점.
와. 아, 들었어? 들켰다 라는데?
바위 노플이하게 빼면서.
야 테라드 테라드 테라드.
나 싸움 괜찮고. 나 가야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띄워줄게 띄워줄게. 아리 없어 아리 없어. 야 나 봐줘 나 봐줘. 야 풀체크 풀체크 풀체크.
바위 노플 바위 노플 바위 노플.
근데 여기서 라스칼도 일단 잡았죠. 이게
이게 싸우는 과정에서
네, 베이트가 옵니다. 베이트 누구 뭐 물을 사람 있나?
물어 물어.
어즈가 무릎도. 자, 레넥톤 사라졌고요. 그리고 아래라도 비디디 한 번 더.
시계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진짜 이 크레이지 어그로 빙봉.
합방은 끝나겠다.
야, 내 킬. 나이스.
에이밍 미쳐 날뛰고.
나 죽어? 아, 얘 왜 이렇게 못해?
야, 미드 왔어?
나 하나만.
못 잡아 쟤는.
한타의 KT 아름다운 어그로 핑퐁. 여릭스 그래서 괴력을
순식간에 왕왕
하나 더 잡고 궁 없어요.
에이밍 혼자 있습니다.
궁 없습니다.
때 에이밍
일로 와봐. 예, 스턴 걸고 일단은 먹었는데 문제는 그 다음 봐야죠. 뒤에 그리고 이거 럼블 잘 잡았는데요.
에이밍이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공대.
예.
좋은데요.
진짜 좋아요. 에이밍이 달려들었는데 에이밍만 잡으면 에이밍 둘러싸였어요. 에이밍만 잡으면 에이밍 얼마짜리인데.
애니 스펠? 아, 확실히 애니가 <laughs> 결국에는 이게 5대5 싸움이 돼버려가지고.
안 좋긴 하다. 내가 하이머딩 오래했지. 하이머딩 거 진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어제도 계속 거는 걸로 그냥 방향성 잡은 건데 계속 어제도 얘기하고 아까 얘기했지만 뭐 아까 같은 거 없으면 된다. 방향성이 이제는 그거야 그냥 한타 거는 거 이니시.
애니가 까다롭긴 하다. 우리가 헤르메스 신발 거의 안 갔지 우리?
나 헤르메스였어.
개불리하긴 한 듯 좋아.
아, 결국에 이게 게임이 5대5가 돼가지고
애니 랜 할걸 그지?
아, 근데 초반에 전령 나 죽어서
근데 마지막 바론 때 두 번 때리는데 피 한 칸도 안 달더라.
퍼플 밴 픽이었어.
왁왁 쫓아가면서 치면서
오, 이거 조금만 더 때리면 퀸 이거 잡았습니다.
했어요.
한 번 더.
알지 못하거든요.
예, 뽀삐는 벽에 박아야만 진짜
아, 저만 있었기나?
우리 top으로 빨리 돌자.
뽀삐 지금부터 가.
야, 뽀삐 뒤에서 간다.
뭐라. 뽀삐 봐라, 뽀삐 봐라.
제발. 아, 다행이다.
우리 bottom 우리 bottom
예, 노플이야, 노플, 노플.
보인다, 보인다.
잡았어, 왔어, 왔어.
오케이.
대포 내가 먹을게.
한번 보는 거 어때?
대포 내가 먹을게. 야, 이거 갈리기 미드
내가 미드 야, 탈려,
탈려, 탈려, 탈려, 탈려, 노플, 탈려, 노플.
탈려,
탈려 볼게.
탈려보자, 탈려보자. 마부터, 마부터, 마부터.
탈려 잡았어?
야, mid 밀자, mid 밀자. 나 라인 진짜.
다야,
탈려볼래, 탈려볼래?
탈려, 노플, 탈려, 노플, 탈려, 노플, 탈려, 노플.
탈려, 소식이 없어, 소식이 없어, 소식이 없어. 소식이 없어, 탈려.
예, 자야, 자야.
다야, 다야.
야, 갇혔다. 피시 나와봐.
아, 탈려, 탈려.
자야, 자야.
잡았어요. 그냥 깔아입어요.
이러면
예, 거의 바닥 위험, 바닥 위험, 바닥, 바닥, 우리 바닥.
앞에, 앞에, 레.
난 볼게, 난 볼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봐줘, 봐줘, 봐줘.
탈려, 노플, 탈려, 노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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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BDD 그래도 바닥이 바닥
바닥 좋합니다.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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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가, mid, mid.
mid, mid. Nice!
야, mid, 아니다, mid,
mid라고, mid라고 끝난다고.
mid가!
어차피 끝나.
먹어도 끝나.
와, 야, 나 개잘했다. 얘들아, 운영 지렸지? 야, 솔직히, 야, 기나. 솔직히 내가 맞춰 갔어, 내 백다. 그거다, 그거다. 나 진짜 존나 잘했단 말이야. 나 이 새끼, 이 새끼. 나 인정하지? 와, 존나 잘해. 미친 아니야? 존나 잘해. 그냥 나 맞고 이 새끼야, 그냥. 이기는 거야.
야,
이거 어차피 off the record 안 났어. 욕해도 돼.
존나 잘해. 나 존나.
야, 이
시제.
똑바로 잘하네 우리 진짜.
다 했다 진짜.
나 bottom dive 딱 당하자마자 뭔 생각이 커즈 디디.
커즈 디디.
잘하자.
내가 아니야? 아니 보성이 형, 보성이 나 그 바론에서 잡았을 때 기억해? 그 형만 안 들어갔으면 바로 막았을 것 같아.
두 번째?
그거 안 들어가고?
네. 저 그냥 어그로 존나 잘 끌었는데.
일단은 저는 항상 요즘 게임을 할 때 경기도 많이 보는데 확실히 하위팀이나 강팀이 경기를 했을 때 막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데 강팀이 계속 이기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 눈에는 큰 차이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 사소한 한 끗 차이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뭐 오늘은 사실 저도 이상할 게 없던 경기였지만 사실 그 한 끗 차이가 커서 오늘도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제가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좀 이런 연승을 저는 처음 해보거든요. 제가 아마 KT였을 때 그때 8연승까지가 최대였는데 이번 23 KT를 하면서 이렇게 좀 10연승 하는 거를 좀 처음 느껴보고, 이제 저희 팀에는 좀 강팀, 뭐 소위 말해서 강팀 좀 많이 이겼던 형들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시호 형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좀 연승하는 뭐 기분, 느낌이라던가 그때 좀 지금은 좀 강팀의 그런 게임하러 갔을 때 그런 마인드? 좀 느낌? 그런 거를 좀 알게 돼가지고 되게 한편으로는 저한테는 좀 많이 뿌듯한 그런 기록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작년부터 역전승을 굉장히 많이 했었기 때문에 조금 <laughs> 뭐 재밌긴 했어요, 오히려. 네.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칭찬, 선수들 칭찬 좀 하고 싶고요. 뭐, 예, 뭐 다들 잘해줬고 인게임에서 뭐 하나 말씀드리면 용 하나 먹었는데 아, 용 잘 챙겨놨다고.
많이 하죠.
<laughs> 용 잘 챙겨놨다, 걱정하지 마, 천천히 하자, 괜찮다 괜찮다 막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이제 좀 서로 다독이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저는 그런 부분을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칭찬을 그런 부분에서도 하고 싶고, 그 와중에도 흔들림 없이 좀 냉철하게 판단해주는 리엔즈 선수의 어떤 이런 방향성, 오더, 인게임에서의 오더 이런 것도 굉장히 돋보였던 경기였기 때문에 그런 게 앞으로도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그래서 힘내서 다 같이 우리가 남은 경기 많이 try하고 해서 더 단단해지자고 좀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디플러스가 이제 서포터가 바뀌면서 좀 게임하는 분위기가 되게 바뀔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점 기대가 되고, 좀 만났을 때 저희가 이긴 전적이 있는 만큼 잘 상대해서 이겨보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젠지전은 이제 저희가 이번 서머 들어와서 이제 졌던 팀인 만큼 현재 전승이고 되게 잘하는 팀이라 생각해서 그 점도 저희가 준비를 잘 해야지만 이길 수 있는 팀일 것 같아요.
있어?
해봐. 옛날에 이빨 빠지면 되게 밑으로 떨어지면 빠지는
이빨 빠지는 거?
종이 몇 개 넣어서 보자. 가져간 적도 있잖아. 아니, 세이 갖다 준다.
아,
난 난생 처음 들어보는 얘기를 해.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
기인이 형은 하루하루가 영화거든. 그냥 숨만 쉬고 돈이 들어오고. 기인 형이 시즌 중 재계약하고 싶대요. <laughs> 내보내주세요.
기인이가 무페이로 한 번 더 하고 싶대요.
아, 우리 장난하지 말자.
무페이. 기인이가 무페이로 한 번 더.
무이 아는 사람 무이. 스톤에이지 무이.
무의 경기.
아, 무이치로?
이나 그거 말고.
어떻게 하냐 너?
선생님 아세요? 무이 타고 다닌 거?
뭐 이러고 다니는 거 있잖아. 이렇게 너 어떻게 알아?
저 스톤에이지 했어요.
야 2002년 2001년 그때 게임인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근데 솔직히 옛날 사람.
아, 근데 진짜 잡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보성아, 너 펜타곤 지금 무섭다.
기인이 형이 근데 정색을 진짜 잘해.
기인이 지정 선수 하고 싶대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진짜 진짜
이거 괜찮다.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불만이 많냐?
시끄럽냐? 야, 여기 안에 좀 넣어놔. 쟤 시끄러워.
아? 근데 이거 네모인데?
네모인데?
보성이 안에 기인 넣는 거네?
자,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봐.
어? 와.
사실 틀린 그림이 없었어.
수영이 약간 그게 정해져 있어.
갑자기? 뭐야?
너 말을 해봐. 무슨 병이야? 와, 내가 왜 주인공병이야?
맨날 쳐 뒤돌고.
네가 뒤 돌아 그러면 네가 캐리해. 이 씨. 레네톤한테 하려고 내가 키워줬다네 이 씨.
아, 형 옛날에 한화 리엔즈. 잘 봐봐. 리엔즈는 맨날 뒤만 보니까 얘가
어떻게든
그 이야기 좀 많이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야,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너 그러면 너 그럼 아프리카인데 피어라를 왜 주인공병 올라가지고
들어있다고.
아, 근데 존나 맘 아프네. 이 형은 그냥 자기 몸 던져서 수류탄 몸으로 막는 플레이를 하는데.
그러니까 상대는 총으로 싸워가지고 내가 나는 막대기로 존나 때리는데. 진짜 나 주인공병이야 그럼 나한테.
맞긴 해요.
그러니까 나 주인공병이야.
화장실 갔다 올게. 이제 매치 목표는 당연히 둘 다 이기는 게 목표고, 이제 준비한 거는 좀 개인적으로 강팀 싸움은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컨디션 관리 잘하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디플기아랑 젠지 팀이 워낙 세다 보니까 뭐 둘 다 이기면 좋지만 욕심내지 말고 이제 한 팀이라도 꼭 확실하게 이기자라는 마음으로 준비했던 것 같아요.
싸움 이거
뒤에 럼블, 뒤에 럼블, 뒤에 럼블.
바이부터.
뒤에 럼블, 뒤에 럼블.
기가 막혔습니다만.
아니 방금 슈퍼토스가 예. 그런데 BDD 잡고 끝까지 봐야 될까? 캐년 간다까지.
네, 정면이다. 앞으로 질러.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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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한번 터시게.
이거를 물었.
야, 레스폰.
앞에서 바이블 맞다가 이거 뒤통수.
이거는 위치는 예쁜데 아지르 도냐 있어요?
네, 위치는 예쁘긴 한데 과연 여기서 그렇다. 그림만 예쁘지 실속이 있나요? 간다 도망가고요. 조금해도 달려들 수 없습니다. 아무튼 칩니다.
야, 레볼게 얘들아.
레.
괜찮았고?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빼면서 빨리지 마.
야, 노고. 잡았어.
야, 르블랑.
그 다음에
잡아.
야, 야, 잡았어, 할까?
bottom 보자. 잡았어, 하자.
아, 오케이. 야, 한 번에 딜하는 거 어때?
야, 레. 어, 쉣.
야, 괜찮아, 안 빠져, 한 빠져.
한 빠져.
죽었고, 나 죽었고.
한 빠져야 돼. 오케이, 앞에 피 없어, 앞에 피 없어.
야, 녹턴 잡았어.
야, 르블랑.
야, 앞에 피를, 앞에
르블랑.
야, 앞에 잡았어,
르블랑. 야, 미드가 끝난다, 미드가 끝난다, 잡고.
미드가.
잡고, 나이스.
나이스! 와, 기니 대박!
나이스.
기나 사랑해!
올라갑니다. 또다시.
담원전 경기를 2대0으로 이겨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잘 되고 있구나라고 느끼고 정말 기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캐니언 선수가 항상 잘하는 정글러 뽑히다 보니까 상대할 때마다 힘들긴 한데 저희 팀원들이 더 잘해서 경기를 쉽게 이긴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진짜. 그래서 내일 3인공 받는 순간
졌다. 아쉬울 때 나 죽고 아 졌네 했는데 뭐지? 경기.
야, 앞에 죽인 게 제일 크지 않았어?
죽였다. 어떻게 잡아 진짜?
뭐야, 앞에 피가 나 앞에 피 많이 가긴 했어.
이제 디플러스 기아전 좀 힘들게 이기긴 했는데 그래도 2대 0으로 이겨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좀 그날 라인전이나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잘 안 풀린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 좀 보완하면서 다음 경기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딱딱하긴 하지만 경기는 다 이기고 있어서 그리고 연습할 때 준비하는 픽이 많아가지고 뭐 당장은 딱딱할 수 있어도 언제든 꺼낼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내일이 생일이지만 오늘 생일 축하받아서 너무 좋고요. 저희가 이제 경기가 이제 초반에 조금 이제 힘들었지만 그래도 후반 가서 저희가 다 이겼거든요. 그래서 내일 경기도 저희가 내일이 아니죠. 다음 경기도 저희가 이길 거라 생각하고 네, 저희가 1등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번에 젠지전에서는 좀 긴장돼가지고 좀 더 몸이 떨렸었는데 오늘은 신기하게 긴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한 마음으로 경기 임했던 것 같아요.
보통이 700점이야, 표지. 진짜.
뭐야? 형 700점이라고?
이 새끼 700점.
7번 활약해줬더니.
뭐 7번 활약해줬더니 이제는 뭐야?
야, 내 탈리아 top 털어주고 너가 받은 것도 몇 개 있을 거야.
봤잖아, 다음부터. 한번 요새 연습 때도
한번 존나 쳐맞잖아.
top은 진짜 보긴 해. 그냥 보긴 해. 내가
그러니까 눈으로 보기만 하잖아.
근데 내가 이 말을 했다고 형은 이고 난 미친 거잖아. 저는 누구냐 근데?
야! 야! 넌 맨날 하고
야, 머리에 뭐가 들었냐고.
야, 너 좀 잘 챙겨 다녀, 물건.
그러니까
기인이 물었다 지금. <laughs> 기인이 물었어.
괜찮아?
장난이야.
괜찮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장난이야.
쟤가 그냥 진짜 찐텐이었어. 내가 보면 찐텐 감별하려고.
야, 가만히.
난 장난이잖아.
돌아 포켓몬.
아, 또 시작이야.
아, 이거, 야, 근데 이거 진짜 맞잖아. 아, 우리가 뭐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새끼 분명히.
그러니까 둘이 놀라고 둘이 술
아니, 이 하면서 그 이 새끼
여러분들.
왜 이거?
그러니까 둘이 수준 잘 맞으니까 둘이 놀라고.
아, 진짜.
야, 안경 안 가져왔잖아.
야, 네 안경 내놔.
얘들아, 오늘 우리 까고 오자.
네?
너무 이기려고
너무 예민하게 안 해도 돼.
더 말린다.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진짜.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가까이 한번 가죠.
아, 보여주기지.
야, 아니야, 보여주기. 너 찍고 있어?
야, 언제 했냐 우리가? 어? 이번 시즌 언제 했어? 1등 되니까 하는 거지.
누가 할까?
자, 알겠습니다. 1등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아, 보여주기지.
아, 미드 한번 볼게, 미드 한번 볼게.
야, 이거 레드톤 살짝 먼저 갈 수 있어.
쓰리.
레드톤 살짝 먼저 갈 수 있다.
초비를 포탑 타고 한번 와, 방어를 끌었어요.
천천히 볼게.
아니,
빠지자, 야, 빠지자. 오케이.
야, 아이버 없다, 아이버 없다.
아이버. 천천히, 높아.
야, 앞말부터.
앞에. 에이, 볼게. 야, 잡아.
다
다 잡아.
비디디 근접, 비디디 근접.
가야 돼, 더 가야 돼.
들어가지 마. 야, 나 들어가 봐야 돼.
아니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노플이야, 노플.
들어가야 돼.
초비도 위험. 이러면은 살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초비까지 여기서 인구가 비가겠나요?
KT 입장에서
난리야. 뺏었어요. 그다음 배틀 한타도 봐야 돼. 한타도. 예. 앞에 페이트 에이밍 1.4.
야, 앞에 잡았어. 앞에. 잡았어. 끝났대.
야,
노플.
상황이 펼쳐졌고
예, 그리고 리디입니다. 그다음
자,
봤어요.
다시 이번에 내가 볼게.
천천히 천천히. 얘네가 들어와야 돼.
나 앞에서 개치고 가자.
앞에 돌통 있다. 앞에.
앞에 노스페 노스페 노스페.
언덕에서 근데 일단 한번 핑퐁해 줬고요. BDD가 계속 BDD가 언덕에서 어떻게 그 상태가
에이밍 진이
야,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앞에 높아, 앞에 높아.
야, 앞에 높아, 앞에 피해.
내가 잡으러 갈게, 내가 잡으러 갈게.
앞에 피해. 나 게임 끝낼게, 게임 끝낼게.
나 이거 르블랑 못 끝낼게.
아,
너 죽을 것 같은데?
일단 tel 찍어줘.
잡았어.
형 이거 tel 찍어줘, tel 찍어줘.
와, 이게 줘.
아, 끝났어, 끝났어.
근데 여기서 미니언이 있거든. 미니언이 아직 있어가지고 진짜 캐리 두 명이 남았고.
오케이, 이겼다.
넥서스.
넥서스로 가자, 넥서스로.
끝나, 끝나. 와우.
나이스. 가나요?
나이스 1등.
나이스. 가보자.
Good, 오늘은 진짜 good. 와, 오늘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잔소리 듣던 팀이야?
아, 여기서 우리 팀 존나 잘하는 거야.
여기서 그냥 모든 거 하나하나씩 꿀맛.
하나씩 하나씩.
진짜 내가 원하던 진짜 그냥 내가 원하던 그 딱 그냥 그 팀이야. 나이스 나이스.
이번 판 근데 라인전 안 했다.
나도 뭐 르블랑 1대1 아니야. 알리스타 계속 봐서. 그래도 우리가 1000명 먹은 순간 너무 분위기 좋았어.
약간 행복한 아니야?
네, 진짜 행복한.
간만에 느끼는 행복.
사실 저희가 젠지랑 할 때마다 좀 one side하게 끝난 경기가 많아가지고 오늘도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끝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왔고 실제로 좀 저희가 one side하게 2대 0으로 이겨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오늘 경기는 사실 뭐 저도 딱히 별 신경 안 썼을 것 같은데 너무 좋은 경기력으로 이긴 것 같아서 팀원들이 다 같이 잘한 것 같아서 되게 좋고요. 사실 뭐 그리고 1등이라고 해서 딱히 달라지는 것도 없고 그냥 정규리그 때 1등 마무리하는 걸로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다. 박수 박수. 나이스. 잘했다. 와, 오늘 진짜 잘했고 뭐 잔소리했던 게 뭐 하나 정도 잘했네. 훌륭했고. 야, 이거 계속 잘해야 돼, 알지 얘들아?
네.
오늘처럼만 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 현재 500점 다시 또.
1000점까지 해야지.
고생했어, 500점.
일단 기인 선수랑 제가 top이랑 서포 제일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얼마 안 남았고 기인이는 많이 있기 때문에 기인 선수랑 이번 연도 잘 좋은 성적 내서 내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팬분들이 저가 이제 서포터가 <laughs> 가장 오래 했는데 지금까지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돈 좀 아끼십시다. 네, 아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들뜨면 안 된다. 뭐 프로 때 이기는 게 중요하지 않겠네 사실. 스프링 때도 쟤네 두 번 이겼잖아.
그래서 우리는 요번에는 플옵 때 이기는데 좀 목표를 두고 플옵 때 초점을 좀 두는 과정을 좀 계속 신경 써야 되더라, 알았지? 저거에 신경 쓰지 말고 힘내가지고 계속 나아갑시다 우리. 오케이? 네. 좋습니다.
프로 생활하면서 이제 시즌 거의 막바지에 1위를 달성한 적은 없었는데 처음이라서 좀 되게 좋은 것 같고 이 1위 자리 계속 지키기 위해서 다음 경기도 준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등을 해서 너무 기쁘고 이제는 1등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력 좋게 이겨서 정말 기분 좋고 앞으로 남은 경기들이 많은데 경기력 더 끌어올려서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